오늘은 23년과 24년 북구에 입주하는 아파트의 4월 현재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약 시 2천만 원의 페이백을 제공하는 곳도 있었고 분양가보다 1억 원이나 하락한 단지도 나왔습니다. 대구 전체 아파트가 그렇겠지만 북구의 입주 단지들도 잔금을 마련하지 못한 세대들이 던지는 매물들이 쏟아지며 상황이 점점 악화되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우선 북구의 23년 입주 물량은 총 3,236세대이고 다른 구에 비해서 과잉 공급 수준은 아니지만 북구 주변에서 많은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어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현재도 그다지 분위기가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24년 북구 입주 세대수는 3,160세대로 약간의 과잉 공급이 이루어지지만 내년부터 물량이 줄어들고 다른 구에 비해 과다한 공급은 아니지만 주변 구들의 입주 물량이 많은 단지들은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입주 지연과 하자 논란으로 인해 분위기가 악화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태평로 라인에 많은 고층 주상복합 단지들이 입주하면서 천지개벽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구 신주거타운으로 불리지만 단기간에 너무 많은 공급 폭탄으로 인하여 북구에 입주하는 단지들 대부분이 마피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북구에 23년과 24년에 입주한 아파트 7곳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일 순으로 안내해드리며 매물 확인일은 4월 7일입니다. 국평 84타입 매물 기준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소개할 단지는 고성동 일가에 위치한 대구역 오페라 W입니다. 세대수는 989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3년 5월입니다. 대구역 오페라 W는 2019년 10월에 분양하여 744세대 모집에 1만 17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3.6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총 청약자 수가 1만 명이 넘을 정도로 수요가 많았던 단지입니다. 입지적으로는 앞동의 경우 기찻길 소음이 심할 수 있으며 초등학교는 달성초등학교를 배정받는데 도보 10분 이상의 거리로 초등학생이 이동하기는 조금 먼 거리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태평로 주상복합 단지들 중 분양을 빨리 한 편이라 분양가가 다른 단지들에 비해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주상복합 단지들 중 가장 대단지이고 부지도 가장 넓은 편이라 가장 선호되고 시세 회복도 빨랐습니다. 다만 주변 입주가 연이어 있기 때문에 큰 시세 상승은 당분간 어려워 보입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마무리되고 대부분의 매물이 정리되면서 이제 마피 매물은 사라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무피, 3월 무피, 4월 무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5동 30층 이상의 고층에 남동향 84D 타입 매물이 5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84D 타입의 분양가는 30층 이상이 4억 7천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1,560만 원인데 에어컨 및 중문 옵션을 포함하면 거의 분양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해당 매물은 전세입자가 있어 즉시 입주가 불가능한 매물입니다. 입주 시점에 마피 매물이 다수 있었으나 현재는 무피 수준의 매물이나 약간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매물들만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단지는 태전동에 위치한 태전역 광신 프로그레스입니다. 세대수는 532세대로 입주는 2023년 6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태전역 광신 프로그레스는 2020년 8월에 분양하여 250세대 모집에 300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은 1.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입주가 다가오면서 하락폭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에는 태전역이 붙어 있으나 태전역까지 도보 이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이용하지 못할 거리는 아니지만 도보로 약 10분에서 15분 정도는 생각해야 합니다. 입지적 아쉬움으로 인하여 아직도 마피 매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7,500만원, 3월 마이너스 7천만원, 4월 마이너스 7,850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350만원, 3월 대비 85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2동 저층 84타입 남향 매물이 3억 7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3,650만원, 발코니 확장비 1,200만원이므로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7,850만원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꽤 지난 상태이지만 비어있는 집이 상당수 마피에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단지는 고성동에 위치한 오페라센텀 서한이 다음입니다. 세대수는 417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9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태평로 라인과 조금은 떨어져 있지만 태평로에 입주하는 주상복합 단지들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곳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6천만원, 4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1천만원, 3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102동 1층 84A 타입 남향 판상형 매물로 분양가 4억 9,910만원, 발코니 확장비 3,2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9,110만원입니다. 중도금 후불제로 약 1,500만원의 추가 납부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고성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입니다. 세대수는 1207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하자 논란으로 입구에서 시위가 벌어졌고 입주 지연도 발생된 단지입니다. 이제 입주를 시작하는데 마피 폭이 커지는 상황이고 주변 입주 폭탄으로 상황이 그다지 좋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5천만원, 3월 마이너스 5천만원, 4월 마이너스 5,300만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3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가장 마피가 큰 매물은 102동 8층 84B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5억 4,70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5,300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9,400만원이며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다만 각종 옵션이 다수 있어 옵션 비용이 2,632만원인 매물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노원동에 위치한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입니다. 세대수는 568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3월 예정이며 아직 미분양 상태입니다. 현재 미분양으로 선착순 분양 중이며 계약 시 2천만 원을 지급하는 프로모션을 실시 중입니다. 그러나 현재 마피가 훨씬 크기 때문에 의미 없는 혜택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8천만 원, 3월 마이너스 8천만 원, 4월 마이너스 8천만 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4동 고층 남향 84A 타입 매물이 분양가 5억 2,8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3,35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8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4억 8,150만 원입니다. 중도금 50% 후불제로 약 2천만 원의 추가 부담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고성동에 위치한 대구 오페라스위첸입니다. 세대수는 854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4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5천만 원, 3월 마이너스 5천만 원, 4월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시세는 2월과 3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마피가 가장 큰 매물은 84B타입 101동 저층 남서향 매물로 분양가 5억 6,370만 원, 발코니 확장비 1,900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3,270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인 단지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침산동에 위치한 더샵 프리미엘입니다. 세대수는 456세대이고 입주는 2024년 9월 예정입니다. 프리미엄은 2월 마이너스 2천만 원, 3월 마이너스 2,500만 원, 4월 마이너스 3천만 원으로 시세는 2월 대비 1천만 원, 3월 대비 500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분양 당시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지만 2020년 11월 부동산 급등기와 조정 대상 지역 규제 직전 청약을 진행하여 무난하게 완판되었습니다. 102동 6층 84A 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5억 7,420만원, 발코니 확장비 3,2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3천만원으로 총 매매가는 5억 7,620만원입니다. 여기에 중도금 60% 후불제이므로 추가로 약 2,500만원 부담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북구의 23년과 24년 입주하는 7개 단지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입주를 마무리하면서 마피가 사라진 대구역 오페라 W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6개 단지는 모두 마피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는 현장에서 페이백 진행 중인데 마피 8천만원까지 나오면서 입주 시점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더불어 오페라 센텀 서한이 다음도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가면서 마피 폭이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당한 수준의 연체료가 부담되기 때문에 추가금을 포기하면서 마피로 던지는 매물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여기에 사전점검에서 하자 논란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의 경우 입주민들이 집단행동을 했고 대구시에서 건설사의 책임을 묻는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대구 입주 아파트들의 하자 논란이 지속되는 상황이므로 하반기 입주 예정인 단지들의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지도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대구부동산 선진입연구소에서는 매일 대구 부동산 시세 변동과 시황을 알려드릴 테니 꾸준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